주로 어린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죠.
이거보다 좋은 직업은 없다고 생각해요.
미적 감각 능력이 필요해요.
직업은?
저의 직업은
제 직업은
농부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제가 하는 직업도 농부와 마찬가지로 씨앗을 키워서 그게 열매를 맺고 나중에 꽃을 피울 때까지 옆에서 계속 보듬어주고 관리해주고 성장시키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.
무지개?
제 직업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벤져스? 히어로?
좋아해요. 언제든 쉽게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일이라서요.
한마디로 표현한다 그러면 저는 문제 해결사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어려운데요. 그래도 더 비중이 큰 거는 네, 머리인 것 같아요.
머리가 좋아야 하는 거는 6, 운동 능력이 좋아야 하는 거는 4.
운동신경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좀 자주 하게 되는 말버릇이 생겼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. 그 중에 하나가 무슨 말인지 알지? 랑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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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해.
기억하려고 해요. 인상 깊었던 순간, 인상 깊었던 장면, 인상 깊었던 사람들을 기억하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제가.
소리에 좀 민감해요. 저희가 일할 때 벨소리를 많이 들어야 되는데 이 벨소리가 음식점 벨소리랑 엘리베이터 도착하는 소리랑 굉장히 비슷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어요.
출퇴근할 때 사람들의 손을 자주 봐요.
저는 마이크를 항상 씁니다.
장갑이랑 휴대용 랜턴이 꼭 필요합니다.
명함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뻐요.
아, 워라밸 부럽다.
제일 친한 친구한테 <laughs> 얘기했을 때는 비웃었어요. 진짜 비웃었어요. 네가? 에이, 다 이랬어요. <laughs>
그럴 것 같았다고 얘기합니다. 외모가 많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시간 나면 꼭 해줘.
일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서 받는 에너지와 밝음, 젊음, 네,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아주 큰 매력인 것 같아요.
이거보다 좋은 직업은 없다고 생각해요. 하면서 여행도 다닐 수 있고요. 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돈도 벌어요. 얼마나 좋아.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요. <laughs>
사람들 사이에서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요. 사람들이 어디에 가든 좋아해주고 응원해주는 직업입니다.
머릿속에 있는 걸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매력이 있어서요.
주로 어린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죠.
약간 지루하신 분들 삶이 웃고 싶으신 분들 또는 뭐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좀 이 직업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.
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예뻐지고 싶은 사람이요.
미래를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.
제가 하는 일이 이렇게 협업해서 같이 만들어가야 되는 일인데 되게 다양한 직업이 공존해요, 그 자리에. 근데 그분들이 저를 원해서 또 불러주시고 또 찾아주셨을 때 행복한 것 같아요.
뿌듯했을 때는 제가 공부하고, 네, 연구하고 일터에 나갔을 때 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주고 재밌게 참여해주는 모습을 보면 뿌듯하고 보람됨을 정말 많이 느껴요.
만족하신다는 말을 듣고 뿌듯했어요.
저에게 있어서 이 직업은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영향력을 주기 때문에 가치 있는 네, 직업이라고 생각해요.
저는 진짜 전부예요. 직업을 위해서 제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전 정말 전부예요.
남을 도울 수 있는 좋은 수단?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
학교에서 사회인으로 새 출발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원동력.
저에게 있어 이 직업은 제 자부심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의 직업은 선생님입니다.
제 직업은 은행원입니다.
제 직업은 소방관입니다.
제 직업은 배우입니다. <laughs>
제 직업은 네일 아티스트입니다.